홀리코리안입니다. 어, 오늘 어, 저희가 카톡방 뉴질랜드 남북섬 낚시 카톡방 회원들이 주말에 어, 정출을 했어요. 그래서 지금 낚시하고 있는데, 네, 오늘 뭐 여기서 트레발리하고 카와이, 그 다음에 참돔 뭐 잡을 예정인데요. 한번 낚시 재밌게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기대해 주세요. 카와이다. 아.
그 지금의 카와이는 알을 엄청 파네.
와.
다 나와서 있어.
<laughs> 아, 또 재밌게 해주네 이 자식이.
손바장? <laughs> 뭐야? 고기 들어왔어. 카와이 들어왔어. 카와이.
카와이입니다. 야, 한 번, 야, 한 번 더 점프하게 해봐.
아니 떨어질 것 같아.
<laughs> 어, 점프, 그렇지. 오, 야, 낚시. <laughs> 어, 우리의 선봉대장 초보낚시왕 만세.
안 사이즈입니다. 이거
야.
괜찮은 사이즈인데 조그만 거 올라오면.
<laughs> 어우, 힘새가 좋아, 힘새가 좋아.
아니에요?
야, 앵글 가리지 마, 앵글 가리지 마. <laughs>
아, 역시.
어, 트레발리, 트레발리, 트레발리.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아니, 손 대지 마, 손 대지 마, 손 대지 마. 트레발리, 트레발리. 오, 역시 낚시왕이야. 역시 낚시왕이야. 요, 오, 낚시왕. 오. <laughs> 사자, 사자 트레발리, 사자 트레발리. 입질합니다, 입질합니다. 왔어, 오케이. <laughs> 와, 몰라 뭔지 와봐야 알아. <laughs> 아, 빠졌어, 빠졌어. 자, 낚시명주 한 마리 잡았습니다. 야, 카메라부터 켜는 게 어디 있어. 고기부터 들어올려야지. <laughs> 자, 무엇이 올라와? 어, 트레발리다, 트레발리. 참돔이야? 아, 어, 사이즈 안 되겠다. <laughs> 사이즈 안 되겠다.
아이.
<laughs> 사이즈 돼, 사이즈 돼. 한 삼십이, 삼십이 나오겠다. 축하합니다. 아, 천천히 해도 오늘 낚시 개 탔다. <laughs> 어, 예, 천천히, 천천히. 크다, 크다. 예, 드랙 오지 마, 드랙 오지 마. 됐어, 그냥 그대로 해. 어, 어, 이 여유로운 자세. 어, 얼굴 심각해. <laughs>
우와. 아이, 봅니까?
요. 아니, 낚시 갤러리들 앞에서 잘하는 것 같아. 카메라? 아이고, 카메라. 예, 아이고. 어휴. 아, 오늘 낚시 뭔가 보여주네, 진짜. 떨어진 거 아니지? <laughs> 이거 뭐야, 이거 트레발리, 백 퍼센트 트레발리인데, 이거? 트레발리, 트레발리. 아, 카와이, 트레발리, 카와이, 트레발리, 트레발리다. 뒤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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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로 더. 야! 야! <laughs> 오지마! 오지마! <laughs> 빵 좋다. 어. 이거는, 이거는 사자 후반 되겠다. 오자 되겠다. 오, 오자 되겠다.
아, 갔습니까?
<laughs> 우와. 우와, 힘 어마어마하다.
아! 아, 앞에서 떨어졌어. 아, 앞에서 빠졌어. 아, 손맛이 어때요? 어유, 어유. 손맛이 좋다는 표현이죠. 어우. <laughs> 큰 거라는 표현이죠. 어우. 자, 몇 자 예상하십니까? 사 자 후반. 아, 예. 어종은? 아, 트레발리. 네. 줄전갱이 왔습니다. 자, 줄전갱이. 어우, 좋습니다. 아, 아주 좋아요. 사 자 후반 되겠습니다. 예상 사 자 후반. 아, 근데 오 자 넘겠다. 힘세를 보니까 오 자가 넘을 것 같아. 야, 저 심연 깊은 굴에서 지금 막 올라오고 있습니다. 야, 아, 아 힘들면 대리운전도 해드려요. <laughs> 대리운전 해드릴 수 있어요. 예. 어, 트레발리입니다. 트레발리. 천천히 천천히. 아이고, 예. 야, 이쁜 트레발리다. 와. 야, 아이고, 네, 알겠습니다. 아이고, 아무렴요. 저는 오늘 트레발리 못 잡아서 시키는 대로 해야 됩니다. 아, <laughs> 예. 아무렴요. 아유, 제가 이것도 갖다 넣겠습니다. 예, 아무렴요. 아이고, 짬밥 안 되면 이런 거라도 해야지. 낚시터에서는 고기 많이 잡는 사람이 왕이야. <laughs> 어, 야, 나온다, 나온다, 나온다. 이제 거의 다 왔다. 거의 다 왔다. 조금만 더, 조금만 더 힘내고. 드랙 조금 더 쪼아야겠다. 드랙 좀, 드랙을 조금 더 쪼아야 돼. 감은 만큼 계속 풀려 지금. 그렇지. 오, 뭐야? 오, 좋아. 오, 참돔. 와, 이야, snapper. 이야, 이야, snapper. 야, 더블 히트, 더블 히트, 더블 히트입니다. 낚시나고 우리 여성 조사님 더블 히트. 아, 여성 조사에서 남성 조사로 바뀌었습니다. <laughs> 이야, 드랙 좋아, 드랙 좋아. 오케이. 땡겨봐, 땡겨봐. 드랙 조금 더 쪼고, 드랙 더 쪼아야 돼. 왔어, 왔어. 접어, 접어, 낚시라 왔어. 야, tripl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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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riple. <laughs> 야, 뒤에 낚싯대 조심하세요. 뒤에 낚싯대. 뒤에 낚싯대, 뒤에 낚싯대 조심해. 밟지마, 밟지마, 낚싯대. 어, 또 스내퍼다. 어, 이 참돔 사이즈 된다, 이거는. 낚시! 뭐야? 커? 야, 인생고기야? 그냥 땡겨, 그냥 땡겨.
내 거야 이게 아까.
드랙 조금만 풀어라. 드랙 조금 풀어. 어. 야, 이거 킹이 같은데?
아, 이거
야, 킹이 같아, 킹이. 야, 이거 트레발리면, 트레발리면 칠자다, 이거. <laughs> 어, 이 여유. 아, 뒤꿈치 살살 드는 거 봐, 이거. 뒤꿈치 드는 거 봐. <laughs>
가위 준비하겠습니다. 올라 튕기면.
아, 팅. 아, 뒤꿈치 들면서 릴링하는 이 예쁜 모습. 뭐, 첫 키스 할 때 뭐 그렇게 한다며. 어, 아니, 그렇게 당기면 돼, 당기면 돼. 그대로 하면 돼, 그냥. 기둥으로 안 가. 천천히 해. 천천히 해, 천천히. 야, 왼쪽으로 도와, 왼쪽으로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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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쪽으로 도와, 왼쪽으로 도와, 왼쪽으로 도와, 왼쪽으로 도와. 기둥 감는다. 왼쪽으로 도와, 왼쪽으로 도와. 오케이. 빨리 가마, 빨리 가마, 빨리 가마. 오케이, 왔어, 왔어. 오케이, 됐어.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자, 어이구, 한참 걸린다, 한참 걸려. 천천히, 천천히. 다 왔어, 다 왔어. 천천히. 한 번 더 가마, 한 번 더 감아야 돼. 오, 트레발리, 우와, 사이즈 좋다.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사이즈 좋다. 야, 야,
내 거야 이거 아까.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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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엄청 크다. 터져, 터져. 아니, 손으로 당기면 터져, 손으로 당기면 터져.
와, 이거 뭐 어디 공격받았는데?
이야, 우와, 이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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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들어, 빨리 들어봐, 들어, 들어봐, 들어봐.
이거 어디 공격받았는데? 이야, 빵 봐라, 빵. 와.
와.
낚시입니다. <laughs> 와.
어마어마하게 크다.
이거 아까 그놈이야.
야.
내 거 물었던 거.
<laughs> 잠깐 잠깐 이거 닦아줄게.
이야.
아유, 닦아줄게.
와.
아유, 아유, 닦아줄게.
와우.
야.
야, 이거 몇, 얼마 몇 시, 몇 시, 이거 와.
육자 육자. 야, 내 내 자, 자 있거든, 자.
이거 이거 뭐야? 무은 거야, 이거 뭐야, 이거?
어, 물었어, 물었어. 지금 오다가 상어가 물었어.
아우, 큰일 날 뻔했다.
샤크가. 어.
보세요, 지금 오다가 상어의 공격을 받았어요.
어.
와우.
<laughs> 요.
와우.
야. 야, 오늘 낚시 날이다, 날. 자, 지금 끌고 갑니다. 생선이에요, 생선. 트레발리 한 열 마리하고 snapper 몇 마리, kahawai 이렇게 잡아서 <laughs> 강아지 끌고 가듯이 끌고 가고 있어요. 네. 오늘도 재밌게 낚시했습니다. 오늘 낚시명주님하고 초보낚시양님이 다 잡았어요. 저에게 kahawai 한 마리 잡았어요. kahawai 한 마리. 완전히 오늘 와, 두 사람이 아주 미친 듯이 막 들어올렸어요. 와, 축하드리고 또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오늘은 좋아.
아빠한테는 내가 혼자 잡았다 해야지.